반갑습니다. 순간 포착 톡 튀는 상식을 전할 천광 김선영입니다. 천주교 신자들이 상황에 따라서 기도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려드리는 이유는 막상 어떤 상황이 닥쳤을 때 기도를 잘 대응하지를 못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여기는 창조적으로 본인이 하는 것이 아니라 일정한 틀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개신교는 뭐 자기가 창조적으로 하고 찬송도 자기가 선택해서 하는데, 천주교는 모든 것이 보편지향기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보편지향이 뭐예요? 누구나 다 똑같은 기도를 한다 이거죠. 배운 사람이나 배우지 못한 사람이나, 똑똑한 사람이나 똑똑하지 못한 사람이나, 지혜로운 사람이나 그렇지 못한 사람이나 기도문이 다 똑같습니다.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단점일 듯 싶기도 한데 굉장히 장점으로 봐집니다. 공동체를 형성하는 데 있어서는요. 지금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환자를 방문했을 때 시작성가, 카톨릭 성가 48장에서 주 우리에게 사랑과 자유를, 카톨릭 성가 495장 성령의 햇살같이. 성경 읽기는 다음 성경 구절 가운데 하나를 선택하여 읽는다. 마태복음 7장에서 7절 8절 청하여라 찾아라 문을 두드려라. 마태복음 9장 27절에서 31절 눈먼 두 사람을 고치시다. 마르 5장에서 21절에서 43절 야이로의 딸을 살리시고 하혈한 부인을 고치시다. 루카 7장에서 11절에서 17절 과부의 외아들을 살리다. 요한 5장에서 1절에서 9절 베자타 못가에서 병을 고치시다. 요한 11장 38절에서 44절 라자로를 살리시다. 투병 중인 누구님과 따뜻한 정성으로 돌보는 가족을 위해 기도합시다. 주님, 누구님을 당신 자비로 돌보시오. 치유의 은혜를 허락해 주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주님, 누구님에게 당신 생명을 나누어 주시어 온몸에 활기가 되살아나게 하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주님, 누구님의 고통을 덜어주시어 당신을 찬미하게 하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주님, 누구님의 마음을 평화롭게 하셔 병중에도 당신을 사랑하게 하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주님, 누구님을 위해 정성을 다하는 가족들을 축복하시고 누구님이 당신 은혜로 건강하게 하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주님, 저희와 함께 간절히 기도하는 누구님과 저희에게 생명과 구원의 은총을 허락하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가족과 방문자는 다 함께 환자를 향해 손을 뻗으며 다음과 같이 축복 기도를 드린다. 자비하신 우리 주님, 전능하신 당신 손을 은혜로 뻗치시어 누구님의 병을 말끔히 낫게 하시고 건강한 몸을 되찾게 도우소서. 누구님에게 축복을 내리시어 주님의 손으로 다시 일어나게 하시고 주님의 팔로 감싸주시며 더욱 굳세고 힘찬 모습으로 살아가게 하소서. 아멘. 주님의 기도하고 성모송, 그 다음에 영광송을 하는 겁니다. 마침 성가로서 카톨릭 성가 59장 주께서 나의 피난처, 이걸 하는 겁니다. 간단한 것 같으면서도 길죠. 이 그 천주교 기도문은 아주 간략한 듯 하면서도 상당히 길입니다. 그게 또 특징이요. 이사한 집에 갔을 때 시작성가는 카톨릭 성가 68장 기쁨과 평화 넘치는 곳, 카톨릭 성가 47장 세상의 빛이시며. 성경 읽기. 다음 성경 구절 가운데 하나를 선택하여 읽는다. 시편 121장 1절에서 4절 행복하여라 주님을 경외하는 이. 마태복음 12장 47절에서 50절 예수님의 참가족. 마르 10장에서 28절에서 30절 따름과 보상. 루카 19장에서 1절에서 10절 예수님과 자케오. 사도신경 사도 16장에서 25절에서 34절 구원받는 간수의 가족. 새로 이사하여 보금자리를 마련한 누구님의 가정을 위해 기도합시다. 주님, 새로 마련한 이 집이 누구님의 가정에 평화와 행복을 안겨주는 은혜로운 공간이 되게 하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주님, 누구님의 가정에 언제나 웃음이 떠나지 않고 단란한 기운이 가득 차게 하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주님, 누구님의 가족이 언제나 건강한 몸으로 평소에 바라던 바를 이루게 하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주님, 누구님의 가족이 신앙 안에서 당신을 더욱 정성껏 섬기고 사랑하게 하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주님, 누구님의 가정이 이웃과 화목하게 지내고 이웃에게 사랑을 베풀며 복을 누리게 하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방문자는 다 함께 이사한 가족을 향해 손을 뻗으며 다음과 같이 축복 기도를 드린다. 자비하신 우리 주님, 당신 사랑을 은혜로이 이 가정에 베푸시어 누구님의 가정이 화목하고 행복한 보금자리를 만들어가게 하소서. 누구님의 가정에 축복을 내리시어 가족 모두가 건강하고 신앙 안에서 열심히 살아가도록 도우소서. 아멘. 주님의 기도 성모송 영광송입니다. 마침성가 카톨릭 성가 45장 참사랑. 개업했을 때 시작성가 카톨릭 성가 54장 주님은 나의 목자, 카톨릭 성가 426장 주님의 집에 가자 할 때 성경 읽기. 다음 성경 구절 가운데 하나를 선택하여 읽는다. 신명기 6장 18절 너희는 주님의 눈에 드는. 시편 125장 9절에서 15절 이스라엘아 주님을 신뢰하여라. 이태살 3장 6절에서 12절 게으름에 대한 경고. 새로운 사업을 시작한 누구님을 위해 기도합시다. 주님, 누구님을 당신 자비로 돌보시오 새로 시작하는 일에 기쁨과 보람을 느끼게 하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주님, 누구님에게 당신의 능력을 나누어 주시어 계획하는 대로 사업이 잘 이루어지도록 도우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주님, 누구님에게 필요한 건강을 허락하시어 지치지 않고 더 큰 활력을 얻어 일하게 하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주님, 누구님의 마음을 평화롭게 하셔 꾸준히 자신의 사업을 키워가게 도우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주님, 누구님의 사업을 위하여 마음을 보태는 가족들에게 축복하시고 누구님과 그 가족들이 당신 은혜 안에서 복을 누리게 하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방문자는 다 함께 개업한 가족을 향해 손을 뻗으며 다음과 같이 이 축복 기도를 드린다. 자비하신 우리 주님, 은혜로이 당신 자비를 베푸시어 누구님에게 건강을 주시고 그분이 이 사업을 통하여 당신을 더욱 사랑하게 하소서. 누구님에게 축복을 내리시어 새로 시작한 일이 굳건히 자리 잡게 하시고 가족들과 더불어 행복을 누리게 하소서. 아멘. 주님의 기도 성모송 영광송을 드리고 마침성가 카톨릭 성가 41장 형제에게 베푼 것을 하면 됩니다. 시는 교우를 방문했을 때 시작성가 카톨릭 성가 9장 우리 모두 함께 모여 카톨릭 성가 399장 주님 안에 하나 성경 읽기 다음 성경을 구절 가운데 하나를 선택하여 읽는다. 시편 121장 1절에서 8절 산들을 향하여 내 눈을 드네. 예레미야 31장 3절에서 6절 잘 가꾸어진 땅에서 새 출발을 하다. 루카복음 7장에서 36절에서 48장 죄 많은 여자를 용서하시다. 요한복음 15장 1절에서 10절 나는 참 포도나무다. 누구님에 대한 주님의 사랑을 청원하며 기도합시다. 주님, 누구님을 당신 자비로 돌보시오 그리워하던 당신을 되찾게 도와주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주님, 누구님에게 당신 생명을 나누어 주셔 당신께 대한 믿음 안에서 삶의 활력을 얻게 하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주님, 누구님에게 당신 사랑을 느끼게 하시어 그 사랑 안에서 행복하게 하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주님, 누구님의 마음을 평화롭게 하시어 평화의 왕이신 당신 앞에 기쁘게 나아가게 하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주님, 누구님과 그 가족들에게 축복하시어 그들이 당신 은혜 안에서 건강하고 복된 삶을 누리게 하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다 함께 손을 잡고 다음과 같이 축복 기도를 드린다. 자비하신 우리 주님, 당신의 항구한 사랑을 저희에게 허락하시어 누구님과 더불어 신앙 안에서 영원한 복을 누리게 하소서. 누구님에게 축복을 내리시어 그가 더욱 힘찬 믿음과 사랑으로 교회 공동체로 돌아오게 하시고 그 안에서 서로 기뻐하게 하소서. 아멘. 주님의 기도 성모송 영광송을 드리고 마침 성가를 카톨릭 성가 35장 나는 포도나무요 합니다. 가족이 함께 바치는 가정기도. 아버지, 하늘과 땅의 주인이시며 저희 가정의 주인이신 주님, 저희 가족이 모여 당신을 따르고자 하오니 저희 가정에 오시어 축복하소서. 모두 저희가 주님 안에 머물 때 저희 영혼이 평안해지리다. 어머니, 저희 가정이 화목하여 저희들이 자녀를 아끼고 자녀들이 저희를 존경하게 하시며 당신 앞에 부끄러움 없는 가정이 되게 하소서. 모두 저희가 주님 안에 머물 때 저희 가정이 행복해지리라. 자녀, 저희들이 당신 뜻을 따라 착하게 살며 이웃을 돕고 언제 어디서나 바르게 행동하게 하시고 모든 사람을 사랑으로 대하게 하소서. 모두 저희가 주님 안에 머물 때 저희가 행복해지리다. 아버지, 사랑하올 주님, 저희 가정을 당신 자비로 평화롭게 하시고 저희 또한 이웃을 위해 그 사랑을 나누게 하소서. 저희가 당신을 찬미하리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지금 기도하는 곳의 상황별로 이렇게 흔히 할 수 있는 거를 읽어드렸습니다. 많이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